2004년도 우리 원숭이띠 어디 한번 봅시다. 재주도 많고, 아이고, 23살 갑신생 원숭이띠, 아유, 귀엽습니다. 귀여워. 근데 귀여운데 우리 23살 원숭이들, 어이쿠, 3월부터는 좋다고 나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23살이니까 원숭이들 보자. 23 원숭이들 취업을 하든 내가 돈을 벌든 너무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23 정도에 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만족을 할 수 있겠다로 보여집니다. 23살 아셨죠? 그리고 2026년도 나의 꿈의 날개를 필 수 있겠다로 보여집니다. 갑신생 2004년생 23살 원숭이띠 분들 괜찮습니다. 26년도 꽤 좋습니다. 그리고 이랬다 저랬다를 조금 많이 하는데 그래도 된다라고 나옵니다. 이 원숭이띠들은. 그리고 무언가 재주도 많고 끼도 많고 하니까 원숭이띠 분들 요 23살 요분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이래저래 좋습니다. 23살 귀엽습니다. 그리고 나쁠 운은 그냥 사고 뭐 이런 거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끼도 많고 너무 자유분방하고 이런 분들이 많아서 걱정인 거 빼고는 크게 없어요. 그래서 뭐 알바를 해도 그렇고 내가 직장을 다녀도 그렇고 뭘 해도 그렇고 자기 일을 야무지게 잘하시는 분들이 이 띠분들 중에서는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냥 거두절미하고 응원하겠습니다. 23살 원숭이띠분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